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울산 e학습터의 자율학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e학습터 자율학습이란 여러분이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합니다. 즉, 선생님이 제시해주는 주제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보충하거나 더 공부하고 싶은 주제들을 찾아 공부하고 평가와 채점까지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주는 e학습터의 학습 시스템을 말합니다. e학습터 전체 메뉴에 들어가면 자율학습 항목이 있는데요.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학습 자료 검색을 눌러보면 학년별, 학기별, 과목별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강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공부한 후에는 스스로 평가와 채점까지 할 수 있습니다. 나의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고 보충하는 데 아주 유용하겠죠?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내가 원하는 과목과 주제들을 하나의 강좌로 구성하여 학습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